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에이, 이, 오, 오, 오 세상에, 오 세상에, 아, 갇히지 마요. <laughs> 가버렸네. 자, 여러분들에게 게임 소개 하나 <laughs> 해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좀 이상하게 죽었죠. 네, 이 게임은 지렁이 키우기. 이렇게 저희 앞에 보이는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을 먹으면서, 예, 세력을 키워나가는 거죠. 그리고 오른쪽 아래를 보면은, 네, 지도가 있습니다. 어머 어머 어머, 저 새끼 왜 저래? 어머. 자, 이렇게 보이는 이 조그만 것들을 많이 많이 먹어서 커지는 겁니다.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오만 점이 되면은, 네, 일 등이 되는 거예요. 정말 힘들죠? 자, 제가 그렇게 많이 조그만 거를 많이 먹었는데 왼쪽 아래를 보세요. 그러면 제가 먹은 점수와 랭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저의 랭크는 삼백십사 위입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조그만 거를 먹어줘요. 오케이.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씩 커집니다. 네, 처음 봤을 때보다 굉장히 많이 커졌죠? 어, 방금 엄청 큰 거를 봤어. <gasps> 어머. <laughs> 굉장히 크고 아름다워. <laughs> 자, 점점 커지면 됩니다. 이렇게 부딪히면은 죽어요, 저렇게. 오케이? 오키도키요! 가자. 간다. 내가, 어? 내가 지금은, 어? 음, 기, 어, 난쟁이 똥자루처럼 이렇게 좀 작지만 나중에 커질 거야. <laughs> 아, 자, 자, 자라난다. <laughs> 오, 굉장히 크고 아름다워. 옆에 붙어 다녀야지. <laughs> 아, 저 먹지 마요, 아저씨! 날 먹으려고 했어. <laughs> 아, 이 조그만 거 먹어서 뭐 하겠다고. <laughs> 십 년 감수했네. 자, 지금 그럼, 어, 누구 따라다닐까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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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사람이 죽으면은 이렇게 또 되는데 저게 점수를 존나 많이 줘요. 네. <laughs> 그렇게 알고만 있으라고요. 자, 이제부터 진짜로 합니다. 자, 사람들이 가장 모이는 장소는 바로 저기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은, 예, 지도에 그 뭐지? 십자가 모양이 마주치는 부분, 바로 저 부분 있죠? 저 부분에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네.
저도 저런 무늬를 가지고 싶은데 어떻게 가져야 될지 참 모르는. 자, 이 부분에 오면은, 자, 언제 어디서 배신을 때릴 수 모, 어, 그 뭐야, 아, 네, 네, 암튼 조심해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, 오케이. 그러면은 이렇게 양분을 빨아들이고, <laughs> 어, 좀 이상하지만 양분을 빨아들이면 됩니다. 네. 아, 맛있어. <laughs> 맛있죠? 자, 자, 아까보다 조금씩 커졌으니까 이번에는 더 중앙으로 가서 더 큰 애들을 먹을 거예요. 냠냠 쩝쩝. 이거 왜 이렇게 로리타밖에 없냐? <laughs> 난 미시 좋아하는데 미시 찾으러 가죠. 정글 숲을 미시 찾으러 가자. 어, 어, 어. 어, 어, 저기 크고 아름다운. <laughs> 자, 저 크고 아름다운 저 사람만 따라다니면은 어느샌가, 아, <laughs> 어느샌가 어. 자, 자, 이 사람이 언젠가 죽을 때가 있어요. 그때를 이용해서 꼬리 쪽으로 달려가죠. 예, 꼬리 쪽으로 가서 꼬리에만 붙어 다니면은 이렇게 꼬리서부터 먹을 수 있어요. 게이드? 아!